다스는 누구 겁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과 다스의 관계를 두고 의혹이 쏟아지고 있어. BBK 주가 조작 사건의 피해자들이 이명박 전 대통령을 검찰에 직권남용 혐의로 고발하면서 시작된 다스는 누구 겁니까? 라는 질문. BBK부터 다스, 그리고 이명박 전 대통령까지 이어지는 이야기는 그리 간단하지 않아. 관련 의혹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BBK라는 회사를 짚어봐야 돼. 30대 재미교포 김경준 씨는 지난 1999년 BBK라는 투자회사를 설립해. 회사의 자본금은 김 씨가 투자한 5천만 원이 전부였어. 신기한 건 이곳으로 국내 기업들의 투자가 물밀듯 쏟아졌다는 거야. 총 투자 금액만 600억 원이 넘어. BBK가 이처럼 투자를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뭘까? 2000년 10월 16일 중앙일보와의 인터뷰에서는 올 초 자산관리회사인 BBK를 창업했다고 밝혔고, 다음 날에는 광운대 특강에서 제가 한국에 돌아와서 인터넷 금융회사를 창립했습니다. 금년 1월 달에는 BBK라는 투자자문 회사를 설립했다고 말하기도 했어. MB 측에서는 주어가 없으므로 무효라는 주장을 폈지. 다스의 이름은 여기서 처음 등장해. 190억 원이라는 큰 돈을 BBK에 투자한 거야. 자동차 부품회사였던 다스의 당시 연간 순이익은 30억 원에 불과했어. 회사의 5, 6년 순이익을 자본금 5천만 원에 BBK에 베팅한 셈이야. 다스의 대표는 누구였을까? 이명박 전 대통령의 친형인 이상은 씨와 처남인 김재정 씨가 공동대표였어. 수백억 원을 투자받으며 화려하게 출발한 BBK였지만 사업은 시작부터 흔들렸어. BBK는 회사 돈을 유용하고 보고서를 조작한 혐의로 설립 2년 만인 2001년 3월 등록이 취소됐어. 그러자 BBK는 등록이 취소되기 직전에 상장 폐지 위기에 회사를 인수해. 광주은행이 모 회사로 있던 유비전 벤처야. 김 씨는 회사 이름을 옵셔널 벤처스로 바꿔. 이후 외국인 투자자들이 옵셔널 벤처스의 주식을 대거 사들인다는 소문이 주식시장에 퍼졌어. 동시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 옵셔널 벤처스의 공동대표라는 소문도 퍼지지. 개미 투자자들은 옵셔널 벤처스의 주식을 사들이기 시작했어. 소액주주들의 투자 금액만 300억 원에 달했지. 돈을 모았으니 회사를 운영해야겠지. 그런데 여기서 사건이 발생해. 김 씨가 2001년 12월 옵셔널 벤처스 돈 384억 원을 횡령해 미국으로 도망가버린 거야. 수천 명의 피해자가 발생했고 자살한 사람도 생겼어. 김 씨는 2003년 미국 연방경찰에 체포돼 이미 1,500만 달러가 넘는 돈을 스위스 은행에 예치한 뒤였어. 미국 연방정부는 이 돈을 불법 자금으로 규정하고 동결했어. 370억 원이 넘는 김 씨의 자산도 압류했지. 자, 피해를 본 사람이 있고 피해를 입힌 사람도 잡았어. 원래 주인들에게 돈이 돌아가야 할 차례야. 돈의 소유권을 두고 김 씨와 옵셔널 벤처스의 주주, 다스가 법적 공방을 벌여. 다스는 BBK 투자금 190억 원 중 돌려받지 못한 140억 원을 받아내기 위해 소송에 참여했지만 패소했어. 승자는 주주였어. 피해를 본 수천 명의 소액 주주들이 돈을 돌려받게 된 셈이야. 그런데 그렇게 되지 않았어. 2007년 대선 당시 BBK는 태풍의 눈으로 떠올랐어. 이명박 후보의 BBK 소유 의혹이 쟁점이었지. 당시 경쟁 상대였던 박근혜 후보는 이 후보가 BBK 사건에 연루됐다고 주장했어. 대선 직전 2007년 11월 미국에 잡혀있던 김 씨가 국내로 송환됐어. 김 씨는 이명박이 BBK의 실소유주이며 옵셔널 벤처스 주가 조작 사건도 그의 지시에 따른 것이라고 주장했어. 하지만 검찰은 대선을 2주 앞둔 2007년 12월 이명박 후보는 BBK 사건과 무관하다는 수사 결과를 발표했어. 김 씨가 횡령한 옵셔널 벤처스의 돈은 이명박 후보가 대통령이 된 후에 다시 등장해. 2011년 2월 1일 스위스 은행에 있던 김 씨의 돈 140억 원이 다스 계좌로 송금된 거야. 분명 미국 법원은 김 씨의 돈은 옵셔널 벤처스 주가 조작 사건으로 피해를 본 소액 주주들에게 돌아가야 한다고 판결했어. 다시 말하면 다스에는 돈을 줄 법적 이유가 없었던 거야. 당시 김 씨는 감옥에 있었어.
대체 어떻게 미국 연방정부와 스위스 정부로부터 동결됐던 본인의 스위스 계좌를 풀고 스위스 은행에서 다스로 돈을 송금하는 게 가능했을까? 다스가 어떤 회사길래 미국 연방법원의 판결까지 뒤집으면서 140억 원을 회수할 수 있었을까? 다스는 자동차 부품업체야. 주로 시트와 시트 프레임을 만들지. 이명박 전 대통령의 친형인 이상은 회장이 1987년 설립했어. 이명박 전 대통령이 현대건설 사장으로 있을 때였지. 다스는 공장을 짓자마자 현대자동차에 납품을 시작했어. 지금도 대부분의 물량을 현대기아차에 납품하고 있어. 1999년 1219억 원이었던 다스 매출액은 2조 3,800억 원에 이를 정도로 성장했어. 다스는 누구 겁니까? 라는 질문은 이미 몇 번의 검찰 수사를 거친 내용이야. 2007년 BBK 수사, 2008년 정호영 특검에서도 이명박 당시 당선인이 다스의 실소유주라는 증거를 찾을 수 없다는 발표가 나왔었지. 처음 논란이 시작된 2007년으로부터 10년이나 지난 지금 다스는 누구 겁니까? 라는 질문이 들불처럼 번지는 이유는 뭘까? 첫 번째는 다스 대주주가 소유한 지분의 변화야. 현재 비상장 회사인 다스의 대주주는 주식을 47.26% 가지고 있는 이상은 회장이야. 이명박 전 대통령의 처남인 고 김재정 씨의 부인 권모 씨가 23.6%, 기획재정부가 19.91%, 청계재단이 5.03%, 김창대 씨가 4.02%를 보유하고 있어. 원래 고 김재정 씨는 다스의 최대 지분을 가진 1대 주주였어. 2010년 2월 그가 사망하면서 부인 권 씨에게 모든 주식을 물려줬어. 여기서 이상한 점이 있어. 권 씨의 당시 자산은 1,000억 원대였어. 상속세만 내면 다스의 최대 주주 자리를 유지할 수 있었는데 그러지 않았어. 현금 대신 주식으로 상속세를 납부한 거야. 주식은 액면가대로 계산하기 때문에 현물 납부는 엄청난 손해임에도 불구하고 이를 감수한 셈이야. 기획재정부가 현재 다스 3대 주주로 올라와 있는 이유야. 게다가 이명박 전 대통령이 운영하는 청계재단에 상속받은 주식의 5%를 기부했어. 본인의 자녀에게는 주식 한 주도 물려주지 않았지. 청계재단은 권 씨에게 기부받은 5%로 사실상 다스의 운영을 좌지우지할 수 있게 됐어. 두 번째는 다스 현 경영진의 면모야. 모두 이명박 전 대통령의 측근이야. 이상은 회장과 함께 2009년부터 다스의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강경호 씨는 현대 출신이야. 이명박 서울시장 시절 서울메트로 사장에 올랐고 MB정부 초기에는 코레일 사장을 지내기도 했어. 철저한 MB맨으로 분류되는 사람이지. 2015년부터 다스의 감사직에 오른 신학수 씨도 MB맨이야. 이명박 전 대통령의 고향인 경북 포항 후배이기도 한 신 씨는 MB정부에서 청와대 총무비서관과 민정일 비서관을 지냈어. 다스의 3대 주주인 김창대 씨 역시 이명박 전 대통령과 끈끈한 사이야. 김 씨는 지난 2007년 대선 때 이명박 전 대통령의 후원회인 명사랑 대표를 맡았고 현재 청계재단의 감사로 있어. 중고등학교 동기 동창이기도 해. 세 번째는 이시형 씨야. 이명박 전 대통령의 아들인 그는 김재정 씨가 고인이 된 같은 해 8월 다스에 입사했어. 과장과 차장을 거쳐 입사 4년 만인 2015년에는 전무로 초고속 승진했어. 그리고 지난해 2월 다스의 자금을 주무르는 본사의 회계 재무 책임자로 선임됐지. 겨우 39살의 나이였어. 이뿐만이 아니야. 이 씨는 다스 핵심 자회사의 대표로도 선임됐어. 중국의 다스 사업장 9곳 가운데 한국 다스 지분이 100%인 북경과 닝보, 문등, 강소다스의 법정 대표가 된 거지.
4개 법인의 매출액만 5,460억 원, 다스 전체 매출인 2조 3,800억 원의 25%에 달하는 수준이야. 더 놀라운 건 이 씨가 대표에 오르기 전 중국 법인을 이끌던 사람이 현 다스 회장인 이상은 씨와 그의 아들 이동형 씨라는 사실이야. 회사의 회장과 그의 아들을 밀어내고 지분 1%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이 대표 자리에 오르는 것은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야. 이상은 회장은 아들보다 조카가 더 소중했던 걸까? 이처럼 다스의 실소유주가 누구인지와 관련된 수사는 서울지검에서 수사 중이야. 물론 MB는 관련 의혹을 전면 부인하고 있어. 10년 전에 그랬듯 다스 설립 때 현대건설 사장이었다, 네거티브다, 서류 조작이다 등의 방어전을 펼치고 있지. 10년 전에는 찾아보기 힘들었던 전현직 다스 직원들의 다스의 실소유주는 이명박 전 대통령이라는 증언도 쏟아지는 상황. 과연 2007년 이후 몇 차례 진행된 특검 수사와 검찰 수사에서 확인하지 못한 다스는 누구 겁니까? 라는 질문의 대답을 이번에는 들을 수 있을까?